안녕하세요, 오복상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어, 지금 가장 핫한 매물이죠. 포르쉐 파나메라, 네, 신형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오일날 최초 등록되었고요. 어, 차량 가격은 옵션 포함 일억 육천삼백입니다. 보시면 뭐 다 옵션이에요. 사점식 엘이디 라이트도 옵션이고, 터보 휠이죠. 구일일 터보 휠이죠. 옵션입니다. 이십일 인치. 앞에는 이칠오, 뒤에는 삼일오입니다. 타이어가 허덜덜 하겠죠. 그리고 스포츠 배기, 스포츠 배기도 옵션입니다. 옵션. 그리고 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옵션이고요. 보시면 예, 이 클로징 도어도 옵션입니다. 옵션이고, 참 포르쉐 보이십니까? 포르쉐 마크도 옵션입니다. 옵션이고, 요 뒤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유에스비 포트도 옵션입니다. 옵션. 전부 다 옵션이에요. 옵션이고, 뒷자리도 메모리 시트가 되죠. 여기서 이제 뒷자리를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세우고 눕히고, 앞에, 그렇죠. 외형은 요 정도가, 아, 스마트키 있죠. 스마트키 자체도 옵션입니다. keyless고 스마트키니까. 그리고 운전석 십사 웨이 시트, 이 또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카본 휠, steering wheel 또한 옵션이고요. 옵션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 생명 벨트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포르쉐는 여기 핸들 여기 안쪽에 steering wheel heating on off 스위치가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면 스포츠 배기 버튼이 요 버튼 같아요. 이걸 누르면 소리가 조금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 스포츠 배기도 옵션이에요. 옵션. 여기 포르쉐의 뭐 약간 심볼 같은 옵션이죠. Chrono. 네, 여기 뭐 트랙에서 lap time 뭐 이런 것들 측정할 수 있고, 네, 여기 보시면 시계 기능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네, 뭐 냉난방 통풍 시트는 뭐 기본적으로 뭐 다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나 포르쉐는 타 브랜드하고 달리 음, Advanced Cruise Control은 적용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반자율 주행 이런 건 없고요. 네. 그리고 요 스위치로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이건 individual은 이제 들어가서 세팅, 내가 좋아하는 서스펜션 강도나 변속 타이밍이나 어느 정도 세팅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영은 노멀, 노멀입니다. 노멀. 네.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auto stop 기능을 어, 그러니까 자동으로 해제시켜 놨고요. 그리고 똑같은 벤츠에서도 이 auto hold 기능이 브레이크를 통해서 이렇게 조정을 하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레이크를 밟, 밟으신 상태에서 꾹 눌러 밟으면 이렇게 auto hold가 잡힙니다. 네. 다른 것들은 뭐 네. 워낙 신형 파나메라가 인기가 좋고 지금 신차를 대기를 걸면 통상적으로 육 개월 이상 걸립니다. 육 개월 이상 걸려서 중고차 가격도 되게 좋고요. 네. 이 차는 뭐 주행거리가 조금 있어서 네. 주행거리가 한 육만 킬로미터 조금 넘, 넘었기 때문에 신차보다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네, 근데 좋은 게 포르쉐는 서비스가 사 년 이십만 킬로미터입니다. 무상으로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것들도 네, 사 년 또는 이십만 킬로미터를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네, 괜찮습니다. 네, 뭐 한 만 킬로미터대는 또 뭐 일억 사천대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뭐 서비스나 뭐 고장에 대해서 뭐 염려가 주행거리가 조금 있어도 그렇게 차를 구매를 하는 거에 있어서 큰 고민거리는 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네. 포르쉐가 중고차가 시세가 좋은 이유가 인기도 많을 뿐더러 이제 인디 옵션들이 되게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오더를 넣고 차를 인도받는 날까지 시간이 되게 좀 많이 걸리죠. 그래서 중고차 자체도 인기가 좋고, 그리고 이제 중고로 매물을 내놨을 때 이제 판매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쉽고 빠르게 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 차량도 제가 오월 십칠일 날 광고를 냈는데 오늘 오월 이십일입니다. 오월 이십일인데 오월 십칠일 날 광고를 냈는데, 네, 뭐 오늘 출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오늘 뭐 갑작스럽게 출고가 이루어져서 제가 영상을 뭐 크게 준비하지 못하고 그냥 찍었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더 준비를 좀 더 해서 좀 더 다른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달 말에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그거는 이제 사백, 한 사십 마력 정도 됩니다. 요, 얘는 이제 삼백 마력 조금 넘고요. 근데 얘는 몇 마력인가 보면 삼백삼십 마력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 사백사십 마력 정도 되죠. 그래서 이제 출고를 합니다. 이번 달 말에. 그럼 그거도 제가 리뷰를 해서 주-, 그때는 주행 성능이나 주행 느낌 이런 것들도 다 업로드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